드디어 삼사관학교 합격자 발표일이 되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확인 결과 합격자 명단에 나의 지원번호와 이름이 있었고 집을 떠날 수 있다는 기쁨과 부모님께 금전적으로 부담을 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에 너무 기뻤다. 그런데 막상 입교일을 보니 삼 일 전이었다. 사회생활과의 이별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 뭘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던 것 같다. 친구들과 만나 나의 합격 소식을 전하고 술 한잔 기울이고 김광석의 입영열차 가사처럼 부모님께 큰절하고 전철과 열차를 타고 하루 전날 동대구역으로 향했다. 동대구역에 늦은 밤에 도착해서 여관에서 하룻밤을 묵고 아침 일찍 영천으로 가는 열차에 몸을 실었다. 그런데 뭔가 긴장이 풀렸는지 열차 안에서 잠이 들게 되었고 영천역에 내리지 못했다. 부랴부랴 학교에 전화해서 조금 늦을 수 있다고 말하고 불이 나게 다음 역에 내려서 택시를 타고 영천으로 향했다. 군대 간다고 용돈을 쥐어주신 주변 분들이 있어서 다행이지. 용돈이 없었다면 더 늦어서 합격이 취소될 수도 있을 뻔했다. 간신히 학교에 도착해서 안내를 받고 어리버리하게 생활관에 들어오니 시커먼 남자 일곱 명이 나를 빤히 쳐다보았다. 이 사람들이 동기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이고 앞으로 동기로 인해 희노애락의 향연이 펼쳐지는 순간을 곧 맞이할 예정이었다.